정신과 몸과 마음의 건강을 추구하는 미로한의원 원장 백광현입니다. 오늘은 제가 지금까지 했던 공부 중 미로한의원 치료법에 지금까지 활용하고 있는 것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저는 대학 졸업 후 일 년 반 정도 본초학 교실 조교를 하다가 갑자기 개업을 하게 되었습니다. 대학 재학 중에는 딴짓을 하느라 제대로 공부한 것이 없었고 천구백구십칠 년 구월 일일 개업할 때까지 침도 제대로 놔본 적이 없었습니다. 누가 침 맞으러 오시면 아프다는 부위를 만져보고 몇 개 놔둔 것이 다였습니다. 그해 말까지 하루 환자가 열 명도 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버틸 수 있었던 것은 그 열 명 중 대부분이 약 환자였습니다. 지도교수이신 고은채 교수님이 수업시간 내내 말씀하셨던 복진을 통한 시호계지탕, 당귀작약산 등의 활용법이 실제 임상에서 효과가 너무 좋았습니다. 그렇게 약 환자 위주로 진료를 하다가 김동식 선생의 동씨침 강의를 들으면서 의사로서 제 인생이 달라지게 되었습니다. 침의 효과가 즉각적이라는 것을 체험한 후 책에 나오는 것을 절대적으로 믿고 효과가 없으면 취혈이 틀렸다고 생각하여 효과가 날 때까지 다시 취혈했습니다. 그래도 효과가 없으면 진단이 틀렸구나 생각하고 치료혈 선택을 다시 했습니다. 치료가 안 되면 내 실력이 부족하다 생각했지 절대로 한약이 틀렸다는 생각은 해보지 않았습니다. 그런 식으로 될 때까지 드립다 하다 보니 점점 더 취혈이 정교해졌습니다. 동씨침 강의를 하신 김동식 선생의 권유로 정우영 선생의 사암침 강의를 이어서 듣게 되었습니다. 이로써 제 침치료법이 사암침으로 근본을 다스리고 동씨침으로 증상을 다스리는 지금의 체계를 갖추게 되었습니다. 침 공부를 하면서 환자 수는 열 명, 스무 명으로 점점 늘어났습니다. 이후 유주열, 김주 선생의 책을 통해 사상의학을 공부했습니다. 사상의학 공부를 하면서는 기존에 사용하던 시호계지탕, 당귀작약산 위주의 처방을 내려놓고 사상 처방만 드립다 썼습니다. 삼 년 정도 그렇게 해보니 사상 처방의 뛰어난 효과에 놀라는 한편 진료는 너무 심심해졌으며 중요한 것을 놓치고 있는 자신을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사상처방은 이미 체질별로 정립이 되어 있기 때문에 체질만 판별하고 나면 치료는 크게 어렵지 않았습니다. 의사는 환자와 소통이 중요한데 체질 감별에만 온통 신경을 쓰고 정작 중요한 사람은 놓치고 있었습니다. 동씨침, 사암침 공부를 할 때 우연한 기회에 설기문 유한평 박사에게 최면전생요법을 전문가 과정까지 공부했었습니다. 침은 기를 조절해서 몸을 다스리는 치료법입니다. 우리가 생각하고 마음먹은 대로 기는 움직이며 기가 움직이면 에너지가 이동하고 에너지가 이동하면 물질이 변화합니다. 침은 기를 움직이는 단계에 작용을 하고 최면은 생각이나 마음을 움직이는 데 작용을 한다고 생각합니다. 최면요법의 뛰어난 치료 효과에 대한 이야기는 생략하겠습니다. 그러나 최면요법을 배우는 과정에서 다른 사람의 말을 듣는 훈련이 되었던 것이 진료 상담에 도움이 된다는 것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사상처방을 쓸 때쯤 정의원 선생의 근육학을 공부했었습니다. 지금 트리거 포인트를 치는 식의 그 치료법을 쓰지는 않지만 비디오를 보면서 공부했던 내용은 환자에게 통증의 원인을 동작으로 읽고 근육으로 설명하거나 스트레칭 방법을 조언하는 데 도움이 되었습니다. 사상처방을 심심해할 때 일침학회 창립 회원이 되어 침치료에 다시금 신경 쓰면서 동의보감을 열심히 보게 되었습니다. 동의보감은 한의학적 진단과 치료에 반드시 필요합니다. 김구영 선생의 병인론은 동의보감에 쉽게 접근할 수 있게 해주었으며 형상의학은 동의보감을 가로 세로로 보는데 좋은 방편이 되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영준 선생의 턱관절 균형의학을 공부했습니다. 역시 뛰어난 치료 효과에 대한 이야기는 생략하겠습니다. 침과 한약이 인체의 기능적인 문제를 다스린다면 턱관절 균형의학은 인체의 구조적인 문제를 다스려준다고 생각합니다. 전기가 없어도 가능한 의학, 선순환적이고 친환경적인 착한 의학 한의학이 인류의 보편적인 의학이 되기를 소망합니다.